약빨TV. 안녕하세요. 약빨TV의 약형입니다. 오늘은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 조금 상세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2차 전지를 하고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뱅크입니다. 23,150원이고요. 이 종목을 제가 처음에 소개해 드렸을 때가 아마 이때쯤일 거예요. 한 10월달, 11월달 2만원에 왔을 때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렸었고요. 그렇게 지금 23,000원을 기준으로 오르락 내락 하다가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그 23,000원을 기준으로 지금 내려왔고요. 지금 그래서 저는 23,000원에서 매수를 하라고 했습니다. 23,000원이 어떤 자리냐? 지금 20,000원을 바닥으로 기준했을 때 23,000원에서 계속 맞고 떨어졌습니다. 네. 왜냐고 하면 여기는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자리니까 여기서 맞고 떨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상승을 할 때도 23,000원에서 일정한 횡보를 타다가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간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는 의미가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23,000원에 와 있는데요. 지금 이 자리에서는 한번 매수를 해보시면 됩니다. 강원랜드입니다. 강원랜드는 16,880원이고요. 네. 이 종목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17,200원, 17,700원을 깨고 내려왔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언제 소개를 해드렸냐, 지금 여기 역대 거래량 터진 일봉이 떴을 때부터 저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지금 이 자리를 어느 정도 횡보를 타고 있었다가 이제 상승을 하기 전에 찐바닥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찐바닥이 있다고. 거기를 한번 찍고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상승을 하면서 여기 있는 역대 거래량이 터진 이 부위를 지지를 해주고 있었고요. 근데 최근에 좀 깨진 겁니다. 깨졌는데 제가 보기에는 다시 여기 있는 찐바닥 14,300원, 15,000원까지 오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만약에 여기까지 온다 그러면 또 시간이 또 상당히 걸립니다. 한 반년은 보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얘네들도 큰 돈을 여기다 박아놨기 때문에 아마 다시 내려 보내진 않을 거예요. 아마 밑에서 조금 횡보를 타다가 다시 상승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에서 사신 분들은 그냥 들고 가시면 돼요. 들고 가시면 되고요. 진짜 최악의 상태에서 떨어진다고 해도 제가 보기에 여기에서 뭐 마이너스 10%에서 15% 밖에 안 됩니다.
여기서 만약 떨어지면 여기서 물을 타시면 돼요. 여기는 찐바닥이거든요. 요 밑으로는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사신 분들은 그냥 들고 가시고, 만약에 떨어진다 그러면 여기서 물을 타시면 됩니다. 그러면 무조건 수익이 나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좀 떨어진다고 해서 뭐 심란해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kg스틸입니다. 5,450원이고요. 이 종목은 제가 이제 매수 자리를 6,750원, 6,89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아마 이맘때쯤에 소개를 해드렸을 거예요. 이 중요한 자리를 깨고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계속 여기서 맞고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여기를 올라서야 상승을 할 수 있는 종목이거든요. 근데 계속 맞고 떨어지고 있습니다. 한 1년째 지금 이러고 있는데, 진짜 제가 소개해드린 종목 중에서는 진짜 아픈 손가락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1년 동안 있으면서 하락은 하지만 누군가 계속 이 부분을 지지를 해주고 있는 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가격에 사셔가지고 물리신 분들은 여기 있는 5,300원에 근처에서는 한번 사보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아마 이렇게 계속 잡아주는 게 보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상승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일단은 여기서는 한번 매수를 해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지금 뭐 좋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 자리만 뚫으면 얘는 다시 큰 상승이 일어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모레퍼시픽홀딩스입니다. 25,400원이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언제 소개를 해드렸냐, 아마 이때쯤에 소개를 해드렸을 겁니다. 이때쯤 이맘때쯤에 소개를 해드리고 얘는 2만원대에서 사야 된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번 왔을 때 상승이 왔고, 여기 왔을 때 상승이 왔고, 여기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을 한번 파고들고 나서 얘는 급상승을 했습니다. 그지 뭐 얼마냐? 50% 이상 상승을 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31,000원, 34,800원, 여기는 어느 정도 물량이 매물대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뚫기 힘들다고 말씀을 드렸고 조정이 왔습니다. 지금 제가 보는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은 24,000원이고요. 지금 거의 다 왔거든요. 지금 사시면 좀 애매해요. 이 자리는 좀 애매한 자리고 24,000원에 왔을 때 매수를 한번 해보시면 다시 여기를 찍고 다시 30,000원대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케이엠더블유입니다. 17,010원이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을 때가 언제냐, 아마 이때쯤일 겁니다. 아마 이때쯤에 제가 소개를 해드렸고, 이 종목을 사야 될 자리는 6,660원, 7,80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면서 기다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자리까지 내려온 후에 얘는 그진 2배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여기까지 아마 2배 정도가 될 거고요. 그리고 말씀을 드리면서 18,500원까지는 한번 무조건 찍고 내려갈 것이다 라고 했는데, 네, 지금 뭐 18,500원 지난주에 찍었죠? 그리고 지금 여기서는 이제 좀 약간 떨어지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거는 당연한 겁니다. 왜? 제가 말씀드렸던 18,500원은 자리거든요. 자리이기 때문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제가 처음에 이 종목을 소개를 드릴 때 어떻게 해드렸냐, 이 종목은 템버거 갈 종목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소개해드렸던 자리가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이 자리. 지금 여기는 1차적으로 매집을 했던 자리고, 그 위에 11,500원부터 2차 매집이 일어났던 자리입니다. 그리고 얘는 템버거까지 갔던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시 여기 왔을 때 이 종목도 지금 1차 매집을 하고 2차 매집을 하고 18,500원 뚫으면 얘도 템버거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6G로 가는 종목이에요. 5G 때 이렇게 갔으면 5G가 이제 끝나고 다시 왔고 다시 시작점에서 6G 간다고 하면 얘도 7만원까지는 충분히 찍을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템버거 가는 종목이라고 하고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적어도 1년에서 2년 이상은 들고 있어야 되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부터 이 종목은 잘 보셔야 됩니다. 이 종목은 이미 작년에 이 거래량, 이 거래량, 이 거래량으로 이미 매집이 끝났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종목 여기, 여기, 여기입니다. 이미 여기는 매집이 끝났고요. 그 다음에 물량을 내려서 여기서 완전 다 튼 다음에 올렸고, 여기서 또 한번 털어주고, 그리고 18,500원 찍었습니다. 이 종목은 이제 18,500원을 뚫고 올라갈 것인지 아니면 떨어질 것인지를 봐야 되고요. 만약에 18,500원을 뚫을 때 거래량이 좀 터져야 됩니다. 한 이 정도 되는 거래량, 진짜 큰 거래량이 터지고 나면 그때부터 이 종목은 템버거를 향해서 날아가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날아가야 되는 18,500원을 맞고 떨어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잘 보셔야 돼요. 만약에 진짜 뭐 요 밑에서 사신 분들은 여기서는 판단을 한번 해보셔도 돼요. 수익이 꽤 되지 않습니까? 여기서는 한번 판단을 하셔서 파실 분들은 파시고, 만약에 사고 싶다 그러면 18,500원 위로 왔을 때 매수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아니면 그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던 11,500원 왔을 때 여기서 사셔야 됩니다. 이 종목은 사야 되는 자리가 정해져 있는 자리입니다. 요 세 군데에서 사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요 세 군데 위에서 올라갈 때는 사시는 자리는 아닙니다. 여기서부터는 밑에서 산 사람들이 지켜봐야 되는 자리입니다. 현재는 지금 분기점에 왔습니다. 최종 분기점에 왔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잘 지켜보시면 됩니다. 삼성 SDI입니다. 32만 2천원이고요. 네, 이 종목도 제가 지금 말씀드린 자리까지 왔습니다. 제가 32만 4천원, 34만원까지는 올 거라고 했고요. 여기를 뚫으면 이 종목은 날라갑니다. 하지만 지금 많이 올랐고 지금 그 저항선에서 지금 맞고 떨어졌습니다. 지켜봐야 됩니다. 여기서 뚫고 올라간다. 그러면 얘는 많이 올라가겠죠. 여기 뚫고 가면 얘는 뭐 한 이까지 55만원까지도 볼 수 있는 종목이에요. 네, 물론 그전에도 자리가 있긴 하지만 55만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녀석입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제가 선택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한 번에 다 뚫고 올라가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는 진짜 중요한 자리입니다. 밑에서는 20만원대가 중요했다면 그 위에서는 32만원, 34만원대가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밑에서 사신 분들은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조금 수익을 챙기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일단은 뭐 잘 가고 있으니까 일단 여기서는 선택을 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유한양행입니다. 11만 8천원이고요. 이 종목은 제가 언제 소개를 해드렸냐, 이때쯤에 소개를 했습니다. 왜? 이 종목은 한번 신약이 그 승인이 나면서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진짜 찐바닥은 94,000원이고요. 그리고 그 위에 10만 6,600원, 11만 2,400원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내려올 때 요 안에서는 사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그 위에는 자리가 13만 5천원, 14만 5천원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는 팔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계속 거기서 맞고 떨어졌습니다. 네, 여기 세 번 찍고 떨어졌죠. 그리고 저는 또 여기 왔을 때 또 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또 팔아야 된다고 말을 하고요. 한 번에 이렇게 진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그 자리에서 놀고 있습니다. 왜? 돈이 박힌 자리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돈이 박힌 자리에서 그렇게 지금 박스권에서 놀고 있는 거고, 제가 올해 연말에는 분명히 여기 있는 13만 5,600원, 14만 5천원 뚫고 갈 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10만 6,600원, 11만 2,400원 이 안에 들어오면 무조건 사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만약에 떨어지더라도 94,000원 오면 여기서 물을 더블로 타라고 말씀드립니다. 여기서 사시면 무조건 그냥 수익 나는 거예요. 수익을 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자료 오면 무조건 사시면 됩니다. 고려산업입니다. 2,485원이고요. 이 종목은 제가 2,550원, 2,600원이 자리라고 말씀드렸고 3,300원이 팔아야 되는 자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이 종목을 제가 할 때는 이때쯤 했을 거예요. 이때쯤에 소개를 해드렸고 이렇게 상승을 했고 다시 내려왔을 때 올라갔고 다시 내려왔을 때 올라갔고 내려왔을 때 올라갔고, 제가 이 종목을 하면서 정말 많이 먹었습니다. 사야 될 자리와 팔아야 될 자리가 명확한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되게 편합니다. 그냥 샀다가 팔고 또 기다리면 또 자리 오면 사고, 그렇게 하면 계속 수익이 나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지금 살짝 깨고 내려갔지만 그 자리에 있습니다. 그 자리 밑에 있긴 하지만 자리 근처입니다. 여기서는 한번 매수해 보시면 됩니다. 이 종목도 다시 수익을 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한일사료입니다. 3,205원이고요. 이 종목은 제가 언제부터 했지? 얘도 아마 한 이때쯤부터 했을 거예요. 이때쯤부터 했다가 일단 상승이 났고 지금 하락을 했는데요. 저는 이제 3,740원이 이제 사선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현재 그 자리 깨고 나면 원래 던져야 되는 건데 뭔가 조금 애매하게 가길래 상승할 것 같아서 계속 방송을 했던 종목입니다. 하지만 지금 그 자리를 깨고 내려가고 있는 중이고요. 최근에도 좀 약간 좀 변화가 좀 느껴졌는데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참 그냥 올라왔으면 좋았을 텐데 역시 쉽지 않네요. 바닥을 찍고 올라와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이 종목의 바닥은 2,900원대입니다. 2,900원에서는 이제 물을 한번 물리신 분들은 물을 타시고 새로 진입하시고 싶은 분들은 2,900원대에서 한번 진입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지금 이 자리에서는 일단은 매수든 매도든, 매수는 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그리고 오늘 신규 종목 동신건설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종목은 제가 작년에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 한번 크게 먹었던 종목입니다. 그리고 다시 그 위치까지 왔습니다. 바닥까지 다시 온 종목입니다. 예전에 어떻게 먹었는지 한번 설명을 해 드릴게요. 제가 이 종목을 소개해 드릴 때가 언제냐, 여기 긴 음봉 터졌을 때 저는 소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매수해야 되는 자리는 16,000원, 그리고 17,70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얘는 살짝 깨고 내려갔어요. 깨고 내려갔다가 상승을 했습니다. 상승을 하고 원래 이렇게까지 갈 종목이 아니었어요. 근데 그 윤석열이가 계엄을 선포하면서 갑자기 급상승을 한 겁니다. 원래 얘 패턴은 이렇게 가는 게 아니었는데 계엄이 터지면서 이렇게 터진 거예요. 그렇게 이 종목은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나서 한 400%, 300, 400% 먹었던 종목입니다. 물론 저는 못 먹었어요. 저는 그 중간에서 팔았기 때문에 크게 못 먹었고, 하지만 제가 소개해드린 자리에서는 300, 400% 수익이 난 종목입니다. 그리고 다시 대선 때 다시 그 위치까지 왔고요. 네. 그리고 재료 소진이 되면서 다시 바닥으로 내려왔습니다. 그 자리가 어디냐? 16,000원, 17,700원입니다. 현재는 지금 그 자리를 살짝 깨고 내려왔지만 제가 보는 자리는 여기가, 매수 자리는 여기가 맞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9월 초 중순쯤에 한번 시그널이 왔습니다. 시그널이 왔고 여기서 조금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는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그 대선 때문에 한번 크게 올랐지만은 아마 내년쯤에는 뭐 실적으로 다시 한번 오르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닥에 왔을 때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는 묵혀둔다, 그냥 짱 박아 놓는다 생각으로 사 놓으시면 다시 크게 한번 올라갑니다. 그 가격대는 제가 보기에는 45,000원에서 50,000원까지는 갈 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자리는 여기입니다.
여기까지는 갈 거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매수를 하십시오. 그러면 다시 올라갑니다. 주식 투자는 본인의 결정에 의해서 진행되는 것이기에 영상은 참조만 하시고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